안녕하세요. 질문과 답변 예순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떤 조건이 만족할 때만 두 개의 이평 사이에 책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수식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질문을 주신 분께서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이 세 개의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인 구간이라는 첫 번째 조건을 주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오일선과 십일선의 이평선의 이격이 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여기 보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음, 이격이 십 퍼센트 이상 발생한 지점부터 시작해서 다시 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기 직전까지, 즉 십 퍼센트 이상 구간만 칠을 해라 라고 하면 조건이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그 두 가지 조건을 넣어서 이동평균선 사이의 색을 한번 입혀 보겠습니다. 어, 수식관리자 부르신 다음에요. 어, 새로 만들기에서 이평간 색, 그 다음에 조건 괄호 닫고 일목균형표, 이렇게 제목을 붙이겠습니다. 일단 수식 사에다가 우리가 색을 채워야 될 조건들을 쭉 나열한 뒤에 위쪽에 표시된 라인을 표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식 오에는 아래쪽 라인, 그리고 수식 일에는 우리가 쓰지 않는 이십일 이동평균선이 있죠. 자, 그것을 수식 일에다가 표시를 해서 전체적으로 세 개의 라인과 그 다음에 사이에 색이 채워지는 부분이 표시될 수 있도록 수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우리가 제일 처음에 할 일은 세 개의 이동평균선을 정의를 해야겠죠. 그래서 엠 오, 그 다음에 엠 텐, 그 다음에 엠 이십. 이렇게 하면 세 개의 이동, 이동평균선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조건이 필요한 것이 오일선과 십일선의 이격이죠. 그래서 이격이라는 그런 변수, 이격 오일공 이라는 변수에다가요, 엠 오, 오일 이동평균선을 엠 텐으로 나누면 되겠죠. 자, 이렇게 나누어서 곱하기 백. 자, 이렇게 하면 백이라면은 이 값이 백이라면은 오일 이동평균선과 십일 이동평균선의 값이 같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백보다 크다면 오일 이동평균선이 위에 있다는 것. 우리가 그 첫 번째 조건에서 정배열 구간에서만 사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항상 이 값은 백보다 크겠죠.
근데 우리가 백보다 큰 구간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어, 백십보다 큰 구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나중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표시하기 위해서 백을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그 조건을 쓸 그런 사전 그 정의 조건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조건이라는 변수에다가요, 일단 정배열을 표시해야죠. 엠오, 엠텐, 텐, 엠이십 이렇게 하면 정배열 조건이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이격 오일공. 자, 이격 오일공의 값은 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그러면 십보다 크거나 같은 기간 동안에만, 아, 색이 채워지도록 우리가 조건을 줄 수가 있습니다. if. 자, 그러면 수식 사에는 우리가 위쪽에 표시될 이동평균선을 정의를 해야 하기 때문에, 아, if라는 그런 명령어를 써서 위쪽에 오는 그런 조건들을 우리가 조건이 넣기 때문에 조건이라는 변수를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이 조건이 만족한다면 위쪽에는 엠오, 오일 이동평균선을 쓰고, 이 조건이 만족하지 않을 때는 색을 칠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엠텐을 표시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것을 위쪽에 있는 것만 그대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식 오에는 우리가 엠텐만 있으면 되겠죠. 는 오일선. 그 다음에 수식 일로 가셔갖고요. 붙여넣기 하면 안 되죠. 아래쪽에다가 붙여넣기. 그래서 여기는 오일선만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식 이에는 이십일선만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수식 일에는 오일 이동평균선, 수식 이에는 이십, 수식 삼은 쓰지 않고요. 수식 사에는 우리가 선택적으로 위쪽에 표시될 오일 이동평균선, 수식 오에는 항상 십일 이동평균선이 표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라인 설정하셔갖고요. 오일 이동평균선은 초록색으로, 이십일은 조금 두껍게, 다시 오일선은 초록색, 십일선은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스케일은 가격.
자, 이렇게 하시면 오 일 이동평균선, 십 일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 구간 중에서 이격도가 십 퍼센트 이상인 구간에 에, 녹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아, 나머지 구간도 보시면 정배열 구간이 있긴 하지만 아, 이격도가 십 퍼센트가 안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아, 색이 예, 칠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이런 구간은 또 따로 표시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런 구간은 조금, 어, 더 다른 색으로 표시해서 십보다 이하인 구간, 그 다음에 십보다 이상인 구간, 조금 더 세분화 시키자면은, 어, 뭐 이십 이상인 구간, 그 다음에 삼십 이상인 구간, 어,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이십 퍼센트 이상 이격이 벌어지면, 어, 이게 저 더 이상 그 추세를 계속 유지하기가 좀 힘들죠. 좀 약간 고점에 왔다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아, 그런 것도 한번, 어, 표시를 하셔서, 어, 차트를 분석하는데 한번, 어, 사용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그 조건을 만족할 때만, 어, 이평간 색을 입히는 수식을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